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설명 영상인데요. 문법 설명 영상이에요. 문법 설명 영상은 언제 보라 그랬죠? 문법 핵심 문장, 핵심 영어 핵심 문법, 핵심 영어 문법 문장은 암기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100번 본 후에 그러면 한 번씩 할 때마다 세 번씩 읽어요. 그래서 300번 읽는 거죠. 300번 읽으면 외워집니다. 한 50번 읽고 외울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300번 한번 채워보세요. <laughs> 네. 읽은 후에 설명을 보세요. 그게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설명 듣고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외우고 한번 설명을 들어보세요. 그 방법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설명만 주구장창 듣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Make, have, let은 무슨 동사라 그러죠? 이런 걸 사역동사라 그러죠. 사역동사. 시키는 동사입니다. 목적어 나오고 동사 원형 나오죠. 동사 원형. She made me drink against my will. 그녀는 시켰습니다. 내가 마시도록 내 의지와 반대로. Me는 make의 목적어죠. drink의 주어고요. 동사 원형 와야 된다는 겁니다. to가 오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얘도 she had a tailor alter the shirt. 나는 시켰습니다. 그 재단사가 수선하도록 그 셔츠를. Tailor, 재단사입니다. had의 목적어고요. alter의 주어입니다. 얘도 마찬가지 동사 원형 오죠. 이렇게 동사 원형. 시키는 겁니다. make가 제일 강하게 시키고 have는 약하게, let은 내버려 두다. 시키긴 시키는데 거의 허락이 필요 없이, 그죠? 허락을 요하지만 뭐 거의 그 필요 없는 거 그런 느낌의 사역동사가 let입니다. Let's get out of here and go get a coffee. Get out of 하지 말고요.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Get out of 이렇게 발음이 없어요. Get out of here. 이런 걸 연음이라 그래요. And go get a coffee. 그 다음에 let me find for you입니다. Let's는 let us가 이제 생략된 거죠. Let 목적어 동사원형. Let me find. Let 목적어 동사원형이에요. 시키다인데 뭐 내버려 두다, 허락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서 나가자, 뭐뭐 하자라고 해석하면 되죠. 여기서는. 그리고 go get a coffee, 커피 한잔 하러 갑시다. Let 목적어 동사원형 왔다는 거 보여주는 겁니다. Let 목적어 동사원형. 이게 법이에요, 법. 규칙이에요, 규칙. Let me know, 내가 알게 해주세요. 그죠? 이런 거. 동사원형 와야죠. 알게 허락해 주세요. 내가 찾게 해주세요. 당신을 위해. 당신을 위해 내가 찾는데 뭐하러 하지 말라고 하겠습니까? 이런 경우에 상대방이 거의 무조건 허락하는 경우, 그리고 그 사람한테, 상대방한테 좋은 걸 내가 할 때, 그죠? 이렇게 쓸 때 let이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 다음에 I'll get my haircut this Saturday. I'll get him to go with us. get이란 동사가 특이한데 사역 동사인데 이건 to가 옵니다. 그가 우리와 함께 가도록 시키는 건데 to가 오고요. 그 다음에 get my haircut. Haircut 보면 this Saturday, 이번 토요일 날 my haircut, 내 머리가 잘리도록 이땐 과거 분사 쓴 겁니다. cut은 3단 변화가 cut, cut, cut이에요. get 목적어 과거분사. 여기 시키다 당하다 이렇게 해석하는데 내 머리카락이 잘리도록 시킬 겁니다. Have를 써도 됩니다. 여기다가. 과거분사를 쓴다는 거. 특이한 거죠. 요 문법. 내 자동차 수리시킬 겁니다. My car. I get my car. 뭐 fixed. 그죠? 고쳐지고 뭐 repaired. 뭐 이런 식으로, 그죠? Get my hair done. 내 머리카락이 어떻게 되는 거 되다죠? 처리되다죠. 그죠? 그래서 머리 하러 간다 할 때 done 쓰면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get my hair fixed. 머리 고치러 간다. 그죠? My hair fixed 해도 되겠네요. 과거분사를 쓴다는 거. 머리는 지가 자르거나 직접 고치거나 되지 않죠. 그래서 과거분사를 써서 수동의 의미를 표현하려고 이제 과거분사를 쓴 거겠죠. 근데 여기는 왜 to를 쓰냐? 해석해 보니까 그가 설득을 받은 후에 직접 움직이잖아요. 그죠? 능동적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to부정사를 씁니다. 예문이 되게 어려운 <laughs> 설명인데 <laughs> 좀 빨리 했는데 설명이 빨라요. <laughs> 뭐 천천히 하면 아시겠습니까? 예, 뭐 모를 겁니다. 예문을 외운 다음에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아는 것 같을 거예요. 예, 안다 모른다 지금 설명 다 했거든요. 근데 이걸 아는다고 느끼는 사람, 모른다고 느끼는 사람, 익숙하냐 안 익숙하냐의 차이예요. 익숙하려면 예문을 외우세요. 설명만 자꾸 보지 말고요. Thank you. Have a good day.